휙 하고 날아가. Stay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새끈한 바디 해바라기 옷을 입고 턱 튀어나온 눈에 넌 그만 홀릭. 애기를 던지면 무늬가 쭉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다팅 강하게 솟구치는 slackjaw slackjaw 에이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안녕하십니까, 에깅로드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좀 멀리 한번 와봤습니다. 강원도 고성에 있는 반암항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동해안 중부지방이 냉수대로 지금 많이 지금 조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최대한 냉수대를 벗어날, 벗어날 수 있는 강원도 고성권으로 와서 오늘 무늬오징어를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 말고도 저희 다른 크루분들도 와서 같이 할 텐데, 특히 고성권에는 이제 군사 지역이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테트라보트 낚시를 어쩔 수 없이 좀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꼭 안전장비 잘 갖추시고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 신으시고 안전한 구-, 되도록이면 발판이 좀 편한 자리를 찾으셔서 낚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안전하지 않는 바다는 없습니다. 스스로 안전을 꼭 챙기시고 낚시를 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무늬오징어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포말 있는 대로 까면 되는가 봐요.
저, 예. 포말 있고 요 앞에 이렇게 짬이에요.
어디?
또 요 앞에가 포말 앞쪽으로 또 짬이에요. 아직 약속의 시간이 안 됐어요. 일곱 시 반, 사십 분. 어저께 처음 왔어요. 이 포인트는 저 친구가 더 잘 알고, 저도 어제 답사를 와서 보니까 일단 지금 저쪽에 바다 보시면은 이 간출려가 엄청 크게 형성이 돼 있거든요. 앞에는 또 다 짬이고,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 이제 물꼬리 이렇게 조류가 잘 지나가는 그런 물꼬리 있는데, 거기에서 에기를 폴링 바이트 하다던가 아니면 앞으로 끌고 와서 여기 짬, 짬밭에서 거기에서 이제 바이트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제가 어제 와서 다섯 마리 잡았는데, 그 전에는 지인분이 열여덟 마리 그 정도 잡았어요. 그래서 조과가 조금 떨어지긴 해요. 지금 조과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오늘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해가 지고 나서 입질이 좀 들어오는 확률이 높은 포인트라고 하니까 이제부터 조금 열심히 집중해서 한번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히트, 히트. 천천히, 천천히.
작다.
이렇게 빨리 땡겨. <laughs>
작다, 작아.
나이스.
지금 이제 피딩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일단은 좀 변칙적으로 액션을 계속 주다가 이제 안 나와서 일정하게 이제 jerking 세 번 정도로만 해서 계속 앞에까지 끌고 오다가 거의 발 앞에 가까이 왔을 때 이제 끌고 가더라고.
히트. 히트, 히트.
왔다.
자, 아주 멀리 캐스팅해서 아까 한 마리 빠진 코스와 같은 코스예요.
왔어요.
바닥을 찍고 에기를 턱을 살짝 넘기니까 따라왔어요. 그래서 dragging을 하니까 따라와서 안아버렸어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그 감자, 약간 큰 감자. 지금 입질을 조금 멀리서 하고 있고요. 음, 강하게 열을 띄워 넘길 때가 어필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드디어 강원, 강원도 무늬 오징어를 드디어 잡았네. 으이샤. 자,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지점이 지금 한 팔 미터, 팔십, 구십 미터 지점에 간출여가 있어요. 간출여가 있고 작은 골이 하나 있고 여가 있는데 그 여가 넘어오면 수심이 좀 더 깊어지거든요. 그 여 중심 앞 뒤에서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본 시즌이에요. 본 시즌은 빠른 액션에도 많이 달, 덤벼들고 dragging에도 많이 덤벼들고 발 앞에까지 따라와서도 많이 공격을 하니까 다양한 패턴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시도해 봐야 됩니다. 중층도 노려보고 하층도 노려보고 상층도 노려보고, 그걸 이제 낚시하시면서 빠른 패턴, 느린 패턴 이제 스스로가 뭐 죽어가는 물고기의 움직임을 상상하시면서 액션을 여러 개를 섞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피딩 타임이 지났는데 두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포인트를 다른 근처에 있는 곳을 한번 이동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지금 포인트를 이동 중입니다. 거기에서 한 1시간 정도 피딩 시간을 낚시를 했는데 어, 조과가 별로 안 좋았어요. 뭐 저희 스텝 한 분 한 마리 잡으시고 저도 한 마리 잡고 그러다가 아, 포인트를 빨리 이동을 해보자 해서 지금 공현진으로 왔습니다. 아까 있던 곳과 한 이십 분 정도 차이 나는데요. 남쪽으로. <clears throat> 여기 가서 좀 더 해보고 여기서도 조과가 별로 안 좋으면 어차피 또 포인트 소개도 해드려야 되니까 다른 곳 한 군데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자형 방파제 공현진 밑에
이쪽이 지금 말씀하신 게 여기 앞에 등대가, 등대에서 해가지고 정면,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다. 근데 이제 멀, 멀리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제, 예, 바닥에서, 완전 바닥에서 나왔다고 하시니까.
앞쪽에서 재미없겠는데 <laughs> 바닥에서만
재미있냐 재미없냐 <laughs> 둘 중에 하나죠.
한번 해보지 뭐. 자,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공현진 방파제 바로 아래쪽에 있는 T자 방파제네요. 공현진 방파제인 줄 알았는데 그 바로 옆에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계속 발판이 굉장히 편해요. 테트라 서는 곳은 대부분 테트라기는 한데 평평하고 진입도 쉽고 뭐 가족들하고도 같이 와도 낚시하기 좋은 자리인 듯 합니다. 오시면 한번 들러보시기 바랄게요. 저희도 여기서 잠깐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거리 캐스팅을 한 후에 바닥을 찍고 다트 세 번에 하이피칭 두 번을 줬습니다. 그러다가 입질, 잦은 입질을 한번 받았거든요. 그리고 쭉 오다가 발 앞에서 스테이지 시키는 순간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첫 캐스팅에 잡아 너무 좋습니다.
딴, 딴 데 가야 되겠다.
내항에서 하는 것 같은 느낌.
어디 갈 데 있어요?
강릉 가야죠 뭐. 한 마리 나오면 또 조용하네.
여기는 고기가 많이 붙을 자리는 아니고 한번 들어오는 것도 요 방파제 옆에 먹이 활동하다 잡히는 거 끝인 거예요. 마리수 보기는 힘들 것 같아.
네.
아, 더워. 어차피 시간, 시간이 이제 아홉 시 반 넘었으니까 한 자리에서 피딩을 보, 바, 봤는데 마리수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 여기 가서 몇 번 던져보고 저기 가서 몇 번 던져보고 해서 조금 보내다가 그 나오는 자리에서는 한 두세 마리 나오면 다행이고, 그러면 강릉권으로 내려가서 여도 좀 있고 조류도 좀 가는 자리 한번 찾아서 이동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침 피딩 보실 거예요? 아침 피딩을 봐야 되니까.
버텨야지.
와, 근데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그, 그, 그러니까 <laughs>
<laughs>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글로 먼저 그러면 이동 한번 해서 찢어보지 뭐.
네. 네.
네, 뻔히 가는 자리 말고 안 가던 자리 가면 더 좋지.
네.
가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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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어, 포인트를 주문진에 있는 아들공원이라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아, 아니, 아들바위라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오늘 전부 출조하신 분들 조황이 별로 안 좋다고 하고, 그래도 저희도 여기서 해보고 또 포인트 몇 군데 이동해서 오징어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최선을 다해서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류가 없네.
네?
조류가 없어.
네.
지금 뭐 유명한 포인트 중에 한 곳이라고 왔는데요. 일단은 조류의 흐름이 없어요. 조류의, 조류의 흐름이 없고, 바닥도 여기 저희가 서 있는 바닥과 비슷한 것 같아요. 특별히 높은 여 같은 거는 찍히지가 않고 낮은 여들이 많이 깔려 있고요. 틀림없이 본 시즌에는 조과가 좋은 포인트가 확실할 겁니다. 베이트도 많이 보이고 뒤에 조명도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날이 아닌 관계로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포인트를 한 번 더 이동했습니다. 지금 바로 보이는 게 금진항이고요. 음, 오늘 정말 조과가 안 좋아요. 조류도 너무 안 가고 본 시즌 초입인데, 완전 초입인데 지금 모레부터는 태풍의 영향으로 낚시가 힘들 것 같아서 부랴부랴 지금 포인트 진입을 했는데요. 촬영을 했는데 오늘 여기서 한번 좀 더 해보고 안 되면 한번 또 <laughs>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오늘은. <laughs> 물 나오네.
오늘 좀 상황이 어떤 것 같으세요?
어, 한 지금 보면 한 이틀 전? 한 이틀 전부터 조과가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그 전에는 이제 파도가 좀 많이 치고 했을 때는 조과가 좋았었거든요. 저도 두 자리씩 하고 했는데 그 파도가 죽고 나서 지금 조황이 전체적으로 엄- 다 떨어졌어요. 강원도 전체가. 그래서 아마 하, 발품을 팔아도 제가 봤을 때 한 마리 구경하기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강원도를 오셨으니까 그래도 포인트, 좋은 포인트들, 이게 꼭 오늘만 아니라도 또 내일이든 뭐 며칠 있다가든 일주일이든 구월 달이든 얼마든지 오징어가 많이 나오니까 그래도 여-, 여기저기 포인트를 소개하면서 좀 소개하는 시간 쪽으로 좀 많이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조황이 너무 안 좋아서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애기보다 더 작은 사이즈의 무늬오징어들이, 무늬오징어 한 마리가 따라오고 있는데 가 건드리지는 않네요. 구경만 하네요. 여기는 조류가 좀 가는데 왼쪽으로
네.
수심이 낮고 조명이 있고 밑에 돌이 많아요. 테트라 포트 부러진 것들도 있고 해서 작은 무늬오징어나 아니면 본 시즌에 엄청난 마리수가 <laughs> 나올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도 애기, 오징어가 한 마리 따라오거든요. 애기를 보면서. 근데 요만해요. 진짜 키링만 해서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구경만 하고 돌아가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게 날짜를 잘 맞춰서 왔다면 아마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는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삼 호.
어렵네요. <laughs> 어려워. 그 보통 때 같으면 지금 이 시간에도 어, 작은 애들이라도 이쪽은 수심이 얕으니까 진짜 막 가지고 가거든요. 근데 그런 반응이 지금 전혀 없어요. 아예. 그래서 아무래도 힘든 낚시, 그냥 지금 날짜를 뭐 맞춘 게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뭐 한번 열심히 흔들어 봐야죠. 그래도 박혀있는 애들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뭐.
큰일 났네. 어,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던져봤는데요. 조그만 감자 사이즈, 뭐, 아니, 감자도 안 되는 열쇠고리 사이즈 한 마리 따라오는 거 확인했고, 입질이 없어서 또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아까 하던 데에서 조금 남쪽에 있는 갯바위인데요. 네, 여기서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필드를 엄청 넓게 다니네, 문석씨. 엄청 넓게 다니네. 장호, 용화 이까지 가요? 용화?
아니요, 더 가죠. 노고, 그 밑에 울진, 삼척의 끝까지는 다 가요. 노고까지는.
임원은 안 가고.
임원도 가죠. 아, 뭐 바다가 뭐 잘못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러지 않고는. 와,
이유가 뭘까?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래?
물이 안 가죠?
어, 아예 안 가.
물이 가야 되는데.
다리 저 위에 있잖아요.
생선 개 빨리 가야 되는데.
한 번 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안 가서 물이 아예 전혀 움직이지가 않아요, 조류가. 그래서 평소에 물이 좀 빠른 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거기도 조류가 가는지 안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조금 아래쪽으로 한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 때문에 원주에서 여기는 물이 워낙 잘 가니까.
물 안 갈 때는 물 가는, 물 많이 가는
와, 근데 여 안 가면 진짜 오늘 만세해야 된다, 진짜.
마지막 포인트라. 오늘 저희가 고성에서부터 동해까지 내려왔습니다. 포인트를 찍으며 내려왔는데 사실 조과가 엄청 좋지 않았어요. 조류가 별로 가지 않았고 물때도 사실은 오늘 조금이에요. 조금에다가 내일부터는 이제 간접적인 태풍 영향권에 접어드니까 급하게 촬영을 좀 온 것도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 <laughs> 조류가 안 가니까 이게 낚시가 너무 힘들고 입질도 없으니까 지금 장시간 낚시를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지치네요. 지쳐서 이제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던 포인트는 정, 오늘 고기가 많이 안 나와서 그렇지 정말 좋은 포인트입니다. 시즌 중에 언제라도 들어가시면 손맛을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꼭 소개를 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어, 한번 본 시즌 이 방송 나갈 때는 이제 오징어들이 잘 나올 거예요. 그때 꼭 한 번씩 들어가셔 가지고 초급자든 고급자든 들어가시면 다 손맛을 보실 수 있는 자리니까 오늘 소개시켜 드린 포인트는 꼭 한 번씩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고 한동안 이게 너무 잘 났었기 때문에 오늘도 잘 나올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 구월 달에 리벤지를 해서 꼭 이제 마리수를 많이 하는 그런 한 해를 만들도록 이제 노력하겠습니다.
바람 불어 애기가 날아가지도 않고 바람 불어 라인이 날려 텐션도 안 잡히고 오징어도 없다. 집에 나가자. 오징어도 없다. 집에 나가자. 집에 나가자. 음, 음. 바람도 불고 비도 온다는데 무슨 낚시고 집에 나가자. 바람 불어 애기가 날아가지도 않고 않고 바람 불어 라인.
한국낚시방송.